STX중공업 인수전이 시작됐습니다. 현재까지 한국조선해양 등 국내 기업 네 곳 정도가 인수의향서를 제출한 것으로 파악됐는데 해외 기업들은 아직 인수의향서를 제출하지 않아 사실상 국내 기업들의 인수전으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배석원기자가 취재했습니다.
STX중공업의 최대 주주인 피티제이오 유한회사가 지난달부터 지분 매각을 본격 추진하면서 기업들이 잇따라 인수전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매각 주관사인 삼정 케이피엠지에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은 한국조선해양을 비롯해 국내 기업 네 곳 안팎인 것으로 추려진 상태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지난주 수요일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늘어나고 있는 선박용 엔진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고 판단해 예비 입찰에 참여하게 됐고, 현대중공업이 보유한 엔진 기술을 접목시켜 중소형 엔진까지 스펙트럼을 다양화해 그룹 내 조선 사업과의 시너지를 통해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앞서 에이치에스디 엔진도 인수전에 뛰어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긴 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국과 일본 기업들도 관심을 보이곤 있지만 초기 검토 중인 상황으로 아직까지 매수 의향서는 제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부 사정에 정통한 투자업계 관계자는 해외 기업들도 관심을 갖는 기업이 있기는 하지만 인수 분위기는 강하지 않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인수기업 윤곽은 다음 주면 마무리될 것 같다면서 실사도 다음 주부터 시작해 육에서 팔 주가 걸릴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해외 기업이 뛰어들지 않게 되면 이번 인수전은 사실상 국내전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큽니다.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들은 실사 기간 동안 영업, 기술, 재무, 법률, 인사사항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십일 일 기준으로 STX중공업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사십일억 원 수준, 지분 인수에 필요한 금액은 약 천억 원 수준을 상회할 것이란 분석이 많습니다. 경영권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매각이 추진되는 STX중공업의 지분은 약 사십팔 퍼센트. 이번 인수는 피티제이호 유한회사가 보유한 전량 지분 매수로 이어질 예정이어서 인수하는 회사가 STX중공업의 최대 주주로 등극하게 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면 인수는 내년 삼월쯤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